안녕하세요. 저는 신구대학교 아동보육과 이공학번 김진입니다.
네, 저는 신구대학교 이공학번 사진영상미디어과 문유빈입니다. 오늘 저희가 뭐에 대해서 말을 할 거죠?
어, 저희는 오늘 어, 우리가 고삼 때 가지고 있던 고민들과 지금 현재까지도 갖고 있는 대학교에 대한 로망, 그리고 신구대학교 수시 모집 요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네, 그러면 고민은 여기 앞에 미리 적어둔 쪽지를 뽑아서 얘기를 하는 걸로 할게요.
네네, 좋, 좋습니다.
제가 먼저 뽑겠습니다.
아, 네. <laughs>
아, 첫 번째 고민은 면접에 관련된 것 같아요. 면접 보셨나요? 대학?
네, 저 봤습니다.
보셨나요? 네, 저도 저도 봤는데 면접 볼 때 다 까먹으면 어떡하지? 막 면접 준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 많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수만이 아시죠? 수능 만점제로 휘날리는 네이버 카페 저 거기에서 딱 원하는 학교 것만 본 게 아니고 제 과랑 비슷한 다른 학교 과 것도 다, 네, 다 찾아서 리스트를 막 만들어가지고 막 쉬는 시간 뭐 애들이랑 그냥 어, 나 해줘 막 이러면서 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무조건 질문 다 외우지 마세요. 키워드, 키워드만 음, 말할 것만 외우는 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아, 키워드, 키워드 가는 거. 음, 그리고 면접 보러 갈 때 정말 여유 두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챙길 거 그 전날 다 챙기시고, 제가 그때 수험표 안 챙겨가지고 진짜 큰 낭패를 봤거든요. 그리고 면접 의상 같은 거는 그냥 딱 학생다운 의상, 그리고 뭐 블라인드 면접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어, 교복 같은 거는 어차피 그 명찰 다 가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티커 붙이면 더 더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교복 입어도 되지만 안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안 입으면 그냥 슬랙스나 뭐 그냥 셔츠?
음,
음, 이런 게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깔끔해 보이는 거.
그지?
대학 가서 친구들 어떻게 사귀지? 근데 저는 스타일이 약간 제가 먼저 다가가는 그런 편이 아니거든요. 근데 대학 와서 약간 제가 마음이 조급해졌나 봐요. 저도 모르게 친구들한테 막 말 걸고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안녕? 막, 막 이러고 그리고 친구들도 저한테 와요. 저 카톡 두 번이나 받아봤어요. 친구들한테 막 친해지자고 학과 친구들한테.
어, 나 한 번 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아싸는 아싸 그렇게 쉽게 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동아리 들어가면 좋은 것 같아요.
과 동아리 말고 대부분 학교에서 하는 동아리 추천해드릴게요. 왜냐하면 과 동아리는 이렇게 친해져요. 그냥 같은 과 선배들만 이렇게 이렇게 친해지는데 다른 과 가면 이렇게 친해질 수 있고, 그리고 학교에서 약간 좀 인맥이 넓어진다?
맞아. 응, 과 사람들만.
약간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저는 과 동아리도 하면 좋지만 이제 대부분이 학교 동아리 쪽으로 가는 걸 추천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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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너무 많이 막, 막 들어가라 이런 건 아니고 그냥 하고 싶은 건데, 예, 과 동아리도 좋지만 또 다른 동아리도 괜찮다.
<laughs> 맞아, 맞아.
음, 그런, 그런 겁니다.
그치.
건데 원서를 넣은 여섯 개 대학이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막 이거는 근데 사 년제에 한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문대를 넣으세요. 이런 <laughs> 걱정할 바에는 자기가 정말 원하는 과에 전문대를 넣으면은 걱정이 싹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어떻게든 대학을 가니까. 떨어지세요. 그리고 뭐 아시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시잖아요.
떨어지세요라고요? <laughs>
여섯 개 대학이 다 떨어질.
그럴 일 진짜 절대 없어요. 제 친구도 못 간 친구들 한 명도 없습니다. 다 모여서 맨날 모여서 아, 우리가 대학을 못 가면 어떡하지 맨날 걱정했는데 보세요. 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걱정 절대 하지 마세요.
아, 걱정할 바에 그냥 고삼 때 노세요. 전 고삼 때 제일 많이 놀았어요.
제 진짜 로망 중에 하나가 남자친구 사귀어가지고 이게 또 그렇지.
남자친구.
아니, 아니 그냥 분위기 휩쓸려 사귀는 거 말고 음.
전 국민의 로망이죠.
해서 캠퍼스 같이 다니는 적당히 썸 타고 이렇게 하는 게 소원이었지만 우리는 어땠습니까? <laughs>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갔습니다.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새내기가 다 망했어요.
대학 친구들하고 놀러 가는 야, 그 오전 강의가 끝나고 오후에 공강이잖아요. 그러면 전 이때 놀러 가는 거예요.
아,
끝나고 애들이랑 모여서 뭐 학식을 먹든 밥을 먹든 이러고 막 롯데월드 가거나 막 뭐 건대 놀러 가거나 한강 가거나 이런 게 진짜 저는 아직 로망이에요.
그죠. 그 고등학교랑 달리 오전 수업만 있, 있을 때도 있고 월화수목금 다 학교 가는 게 아니라 공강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로망일 수 있어요.
맞아요. 저 로망이에요.
다른 사람들 다 안 가는데 이제 그 눈치 게임 성공한 거, 에버랜드 롯데월드 눈치 게임 성공한 거, 그거를 공강 때 할 수 있다는 거.
음, 그게 로망이에요. 아직 못했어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설명해 드릴 거는 저희 학교 수시 모집 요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 학교 어디에 있죠?
저희 학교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전문대이기 때문에 수시 모집 요강 여섯 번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또 신구대학교나 다른 대학교 수시 일 차에 합격하셨어도 저희 학교 이 차 모집에 다시 지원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모든 학과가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우리 학교는 수시 모집의 경우는 일 전형 일 학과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정, 교과 전과목 석차 등급으로 반영하는데요.
네, 학생부 백 퍼센트 반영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 교과 성적이 팔십 퍼센트, 그리고 출결이 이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면접을 실시하는 학과, 무슨 학과죠?
어, 면접을 실시하는 학과는 글로벌 호텔 관광과, 관광 서비스 중국어과, 항공 서비스과의 경우에만 학생부 사십 퍼센트에 면접 육십 퍼센트로 선발하게 됩니다.
또한 정시 모집은 최대 두 번의 복수 지원이 가능하고 모든 학과가 면접을 실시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수능 백 퍼센트로 들어갑니다.
신구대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시 일 차 접수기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고 이 차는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입니다.
서류 제출은 일 차의 경우에는 시월 십오일, 그리고 이 차는 십이월 구일까지이고요. 면접을 보는 학과의 경우에 면접을 보는 날짜가 다르기 때문에 학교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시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부터 일월 십팔일까지고 일월 이십일에 서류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화훼 디자인 전공이 플로리스트 전공으로, 색채 디자인과는 미디어 디자인과로 학과명이 변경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과가 신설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게 궁금하시면 신구대학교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모집 안내를 더 확인하시고, 아니면 신구대학교 대표 번호인 공삼일 칠사공 일일일사 혹은 입학관리처 공삼일 칠사공 일일삼오부터 일일삼칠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두 원하는 대학, 원하는 과에 꼭 지원해서 붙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내년에 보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